바다에서 가장 가까운 도서관이 어디일까요? 네. 바다에서 가장 가까운 바다 전문 도서관도 있어요. 어, 부산에 있는 국립해양박물관 안에 해양도서관이 있습니다. 네, 이 해양도서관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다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해양 또는 바다에 관련된 굉장히 방대한 자료와 장서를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부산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물론 부산이 가볼 곳, 뭐 들릴 곳 참 많은 곳인데 이 해양도서관도 한번 들려보시면 예, 좋을 곳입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도서관 중에 도서관 이름에 책 이름을 넣은 도서관이 있어요. 아마 우리나라 도서관 중에는 이 도서관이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 경상도 군위에 삼국유사 군위도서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삼국유사라는 역사책의 이름을 도서관 이름으로 예, 명명한 곳이죠. 한 권의 책이 도서관이 된 어, 사례가 아닐까. 예, 굉장히 독특한 이색 도서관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어, 기업이 건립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 공공도서관들이 있습니다. 어, 수원 선경도서관. 네. 수원에 있는 선경도서관은 이름처럼 에스케이가 지어서 어, 기부한 도서관이에요. 에스케이의 옛 이름이 선경그룹이었거든요. 예, 선경의 이름을 따서 에스케이라고 만든 건데, 선경 시절에 수원에 어, 이 에스케이그룹이 수원에서부터 출발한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수원시에 어, 기부해서 지금 운영되고 있는 도서관이 바로 수원 선경도서관입니다. 앞서서 이 수원 선경도서관이 어, 수원 화성 안에 자리하고 있는 세계문화유산 안에 있는 굉장히 드문 도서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그리고 기업이 건립해서 기부한 도서관 두 번째, 진주 연암도서관입니다. 예. 엘지그룹의 창업자의 호가 연암이잖아요. 그래서 예, 연암도서관, 진주 연암도서관이라는 곳이 이제 진주, 진주라는 곳을 연고로 이 엘지가 어, 출발한 회사이기 때문에 진주의 연암도서관을 지어서 어, 기부를 하셨어요. 엘지는 엘지 상남도서관이라고 하는 도서관도 만들었죠. 예, 그 엘지 상남도서관 같은 경우는 어, 서울 정독도서관 근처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어, 현대그룹이 건립해서 기부한 도서관이 있어요. 어디냐면 전라남도 광주광역시에 있는 무등도서관. 무등도서관이 광주에 있는 도서관 중에 장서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책이 굉장히 많은 도서관인데, 이 도서관은 현대그룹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지어서 기부한 곳입니다. 이 무등도서관은 좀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 광주민주항쟁 당시에 시민이 숨진 장소 중에 한 곳이 바로 무등도서관 자리예요. 그 자리에 어, 현대그룹이 도서관을 지어서, 공공도서관을 지어서 광주에 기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 이 그룹은, 이 기업은 이제 사라졌는데, 예, 대우그룹이 건립해서 기부한 도서관이 있어요. 제주도에 있는 우당도서관입니다. 어, 대우그룹의 창업주였던 김우중 회장의 그 선친, 그 아버지의 호가 우당이었는데, 그 아버지 선친 호를 따서 우당도서관이라는 도서관을 지어서 제주도에 기부를 했어요. 근데 이 우당도서관이 제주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서울에도 하나 있습니다. 서울에는 우당도서관이 어디 있냐면 육군사관학교 안에 있어요. 육군사관학교 도서관 이름이 우당도서관인데, 이 도서관 역시도 대우그룹이 지어서 육군사관학교에 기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당도서관이 전국에 두 군데가 있다. 제주도에 있는 우당도서관은 공공도서관, 육군사관학교는 뭐 일종의 뭐, 뭐 대학도서관에 가까운 곳이니까. 그리고 한옥으로 지어진 도서관도 있습니다. 한옥으로 지은 도서관 중에 가장 유명한 곳은 바로 여길 거예요. 예, 종로에 있는 청운문학도서관이죠. 청운문학도서관은 그 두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위층, 위층은 한옥으로 지어져 있고요. 이제 그 경사면에 지어졌기 때문에 아래 이제 지하층은 이제 어떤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도서관 구조로 이제 지어져 있고요. 위치는 어, 윤동주 문학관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윤동주 문학관을 들리실 일이 있을 때 이 종로 청, 청운문학도서관도 한번 들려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곳이고요. 굉장히 예쁘게 지은 데다가 이 한옥으로 지은 공간에서 작가의 만남이라든지 여러 이제 낭송회, 행사들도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청운문학도서관 가실 일 있으면 잊지 말고 한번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서울에 한옥으로 지은 도서관이 더 있어요. 예, 구로에 글마루 한옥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지은 도서관이 있는데, 이 도서관도 한옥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를 위한 한옥 도서관이기 때문에 좀 이채롭기도 하고요. 구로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예, 글마루 한옥 어린이 도서관에 같이 한번 들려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도서관 중에 강남에 못골 한옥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어린이를 위한 한옥 도서관으로 지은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강남에 가실 일이 있을 때 어린이와 함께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만한 곳이 바로 이 못골 한옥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도서관 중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십 대 도서관 중에 하나로 꼽힌 곳이 있어요. 그곳이 바로 국립세종도서관입니다. 예, 국립중앙도서관이 운영하고 있는 그 산하에 있는, 어, 세종시에 있는 국립세종도서관이 있는데, 이 국립세종도서관이 그 하나의 한 권의 책을 형상화한 그런 도서관이거든요. 어, 굉장히 아름답게 지어졌고요. 그리고 뭐 야경도 굉장히, 예, 멋지죠. 그 호숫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뭐 경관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래서, 어, 세계 십 대 아름다운 도서관으로 손꼽힌, 예, 그런 굉장히 독특한 도서관이다. 어, 간이역으로 쓰이다가, 예, 기차 간이역으로 쓰이다가 작은 도서관으로 바뀐 곳이 있습니다. 예, 대구에 있는 반야월 역사 작은 도서관, 그리고 동촌 역사 작은 도서관이 바로, 어, 간이역을 작은 도서관으로 어, 바꾼 곳들이에요. 둘 다 대구에 있습니다. 오랫동안 간이역으로 이제 쓰였던 곳들을, 어, 작은 도서관으로 바꿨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좀 뭐 정겹기도 하고요. 시설 자체가 크지는 않지만, 어, 기차역을 도서관으로 바꾼 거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이색 도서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에 도서관 모양을 배 모양으로 지은 도서관도 있어요. 이게 어디냐면 인천광역시의 수봉도서관입니다. 그러니까 인천이 뭐 부산과 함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항구 도시 중에 하나잖아요. 이 항구 도시에 도서관 자체를 배 모양으로 지었어요. 예, 뭐 돛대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도서관. 예. 실제 가보시면 배 모양으로 지었기 때문에 아마 어린이들과 함께 가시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곳이 바로 수봉도서관입니다. 그리고, 어, 저, 그 다산 정약용 선생을 기념해서 아주 최근에 올해 문을 연, 어, 경기 북부의 가장 규모가 큰 도서관이 바로 남양주에 있는 정약용 도서관이에요. 정약용 도서관이, 어, 최근에 이제 문을 연 도서관으로 규모도 굉장히 크지만 내부도 굉장히 독특하게 좀, 어, 지었기 때문에, 어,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좀 예쁜 도서관이다, 멋진 도서관이다 이렇게 포스팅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남양주 같은 경우도 뭐 별내 신도시에 있는 뭐 도서관도 굉장히 멋지게 잘 지었지만 이 정약용 도서관 같은 경우도, 어, 랜드마크 형태로 지은 도서관이거든요. 그래서 남양주에 가신 일이 있을 때 정약용 선생이 이제, 어, 이곳에 살았죠. 그래서 다산을 기념해서 지은 도서관으로, 어, 이름을 지은 곳인데, 어, 들려보시면, 예, 좋을 곳입니다. 어, 우리는 천구백팔십 년에 이제 광주에서 민주항쟁이 일어났는데, 그 광주 민주항쟁이 그 펼쳐진 공간 중에 대표적인 곳이 전남도청이잖아요. 금, 금남로에 있는 전, 전남도청이 바로 이제 최후의 항전이 일어났었던 공간인데, 이 전남도청에 있는 그 공간을 지금 국립아시아문화전당으로, 어, 새롭게, 예, 선보였죠. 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는 라이브러리 파크라고 해가지고 도서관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전남도청 아시아문화전당에 가실 일이 있으면 이 라이브러리 파크도 함께 둘러보면 참, 예, 좋은 곳이죠. 아주 멋지게, 예, 조성된 공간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좀 독특한 곳도 있습니다. 예. 어, 대한제국, 어, 고종이 세웠던 대한제국은 사실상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 체결을 통해서 외교권을 박탈당하잖아요. 사실상 그 천구백오 년에 대한제국은 망한 거나 다름이 없는데, 대한제국이 망한 장소가 바로 황실도서관이었어요. 이 얘기가 왜, 어, 어, 나오는 얘기냐면, 그 을사늑약이 체결된 장소가 바로 덕수궁 중명전이었습니다. 근데 이 덕수궁 중명전은, 어, 황실도서관으로 쓰였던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대한제국은 도서관에서 망한 나라인 거죠. 음, 그런, 어, 좀 우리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공간이 바로 덕수궁 중명전이고요. 이 중명전에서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천구백칠 년에, 어, 고종이 헤이그 밀사를 파견을 하잖아요. 그 밀사를 파견한 장소도 중명전입니다. 그래서, 어, 대한제국이 망한 장소인 동시에 나라를 구하려고 했던 구국의 몸부림이 같이 있었던 공간이 바로 덕수궁 중명전이다. 어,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을 딴 도서관이 서울에 있습니다. 어딜까요? 예, 바로 정독도서관이에요. 정독도서관을 많은 분들은 정독하다, 속독하다의 그 정독도서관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정독도서관의 정은 어, 박정희의 정을 따서 지은 도서관이고요. 그러니까 정수장학회가 박정희의 정, 육영수의 수 이렇게 이름을 따서 정수장학회라고 지은 것처럼 정독도서관의 정자는 정밀하다 할 때 그 정자가 아니라 바를 정자예요. 그리고 정독도서관 입구에 있는 그, 그 한, 그 한문으로 정독도서관을 새겼잖아요. 그 글자도 박정희가 직접 쓴 글씨를 새긴, 예, 겁니다. 그래서, 어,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을 딴 도서관이 바로 정독도서관이죠.
그리고 어, 여기도 좀 독특한 곳인데 교통사고로 죽은 딸을 기념해서 지은 도서관이 있어요. 서대문구, 서울 서대문구에 이진아 기념도서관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점점 여러 기념도서관들이 생기고 있는데 기념도서관 중에 위인이 아니거나 일반인을 기념해서 생긴 거의 유일한 도서관이 아마 이진아 기념도서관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진아라고 하는 그 학생이 있었는데 미국 유학 중에 교통사고로 예, 숨지죠. 그래서 이 가족이 일찍 죽은 딸을 안타깝게 생각해서 이 아버지가 이진아 기념도서관, 도서관 건립 비용의 상당 금액을 기부를 하셨고요. 그, 어, 기부를 하면서 어, 딸의 이름을 어, 도서관의 이름으로 남기게 됐어요. 그래서 그 먼저 일찍 죽은 그 딸의 이름이 이진아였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진 도서관이 바로 독립문역 근처에 있는 서대문구 이진아 기념도서관입니다. 인왕산을 가장 좀 아름답게 조망할 수 있는 도서관 중에 하나가 바로 이곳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노벨평화상을 받은 사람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를 기념하는 도서관이 김대중 도서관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드문 대통령 기념 도서관 중에 하나가 김대중 도서관이에요. 물론 우리나라에 박정희 기념도서관도 있고 김영삼 기념도서관도 최근에 문을 열었죠. 근데 가장 먼저 문을 연 대통령 기념도서관이 김대중 도서관이고요. 예, 마포 동교동에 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어, 자료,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유품 뭐 이런 것들을 어, 다 소장하고 있는 도서관이죠. 어, 임진왜란 때 조선을 구한 영웅 누군지 아시죠? 예, 이순신 장군이죠. 이순신 장군을 기념하는 도서관도 있습니다. 여수에서 이순신 도서관을 개관을 했어요. 예, 그래서 여수에 가시면 이순신 도서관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공공도서관은 무료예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 하루 입장료가 무려 오만 원, 오만 원에 달하는 아주 럭셔, 럭셔리를 표방하는 어, 도서관이 있죠. 청담동에, 서울 강남 청담동에 소전서림이라는 예, 곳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기가 하루 입장료가 무려 오만 원이나 되고요. 어, 어, 럭셔리를 표방한 공간이기 때문에 문을 열 때부터 굉장히 화제를 불러 모았죠. 예. 저도 아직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굉장히 독특한 도서관으로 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